여덟 번째는 윤곽수술의 꽃. 윤곽수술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바로 처짐 이야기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윤곽수술을 하지 않아도 모든 사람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집 푸들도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흐르고, 길냥이들도 나이 먹으면은 처져요. 아무튼 사람은 세월에 따라서 얼굴이 흐르고 처지는데, 윤곽수술을 하면은 이 속도가 가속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비유를 하자면 순살 아파트 있죠? 순살 아파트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살과 근육이라는 콘크리트가 뼈라는 철근이 빠지니까 아파트가 무너져 내리듯이 얼굴도 흐르는 거죠. 어떤 분이 자기 윤곽 수술한 지 이 년 됐는데 처짐 하나도 없다고 약간 불안감 조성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다셨는데, 제가 진짜 코웃음만 나옵니다. 앞에서도 말했죠. 자리 잡는데 길면은 일 년도 걸린다고. 근데 꼴랑 이 년? 이거 가지고 그런다고? 일부러 혹시 그렇게 잔 건가? 모르겠는데 제가 저주하는 게 아니고요. 이분도 시간 좀 지나보시면 알 거예요. 몇 년 뒤에도 똑같이 이 말을 할 수 있을지. 윤곽 수술하고 처지는 건요, 수술 초기에는 절대 모릅니다. 지금 당장 안 흐른다고 절대 자신만만해서는 안 된다. 저도 수술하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자신만만했어요. 왜냐면 저보다 뒤에 수술한 사람이 흐르고 있을 때도 저는 안 흐르고 있어가지고, 와, 나는 진짜로 안 흐르나 보다, 나는 진짜 안 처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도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처지게 돼 있어. 이거는 억울해 할 게 아닌 게 자연의 그냥 섭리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해요. 저처럼 원래 얼굴에 살이 없고 마른 체형인 친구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제가 확실히 그 친구들보다 리프팅을 더 빨리 시작했어요. 어떤 친구가, 아, 언니 저는 얼굴에 살도 없고 저체중이니까 좀 덜 흐르지 않을까 이렇게 댓글 달아줬거든요. 이 친구한테 진짜 미안한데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모든 희망을 버리세요. 예, 올 봄에 국가건강검진을 했거든요. 병원에서. 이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백육십일 점 칠 센티미터에 옷 입고 측정한 몸무게가 사십일 점 팔 킬로그램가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수술할 당시에 사십 킬로그램가 겨우 나왔거든요. 네, 이렇게 마른 사람도 흐릅니다. 여러분이 비엠아이 십육 언더로 평생 살 자신 있으면 몰라도 이렇게 저체중도 흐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나는 안 처지겠지, 이런 희망을 완벽하게 버리세요. 그리고 이게 안 처질 순 없는 건지 물어보셨는데, 그러니까 계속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사람은 누구나 다 처져요. 다 처지기 때문에 안 처질 순 없는 거예요. 근데 예, 제가 봤을 때 처짐을 가속화하는 요소가 몇 개 있긴 있어요. 일단 여자가 남자보다 피부가 더 얇기 때문에 더 빨리 처집니다. 그리고 피부가 흰 사람이 어두운 사람보다 더 빨리 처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성이 흐물흐물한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더 빨리 처지고요. 마지막으로 얼굴 살이 원래 많았던 분들 또는 삭제량이 많은 분들도 처짐이 더 빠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반대로 처짐을 느리게 하는 요소를 꼽자면 일단 첫 번째는 체중 관리를 되게 잘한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을 꾸준하게 한 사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수시로 시술이랑 관리를 해준 분들, 요런 케이스는 좀 늦게 흐르고 덜 처지는 것 같아요. 처지는 거 가지고 너무 겁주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겁주려고 과장하는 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과장이 있긴 있지만 거짓은 없다는 거. 다음 질문은 처짐은 무조건 온다 하셨는데 그게 리프팅 같은 관리로 커버가 가능한 건지 아니면은 커버하기 어려운 정도의 처짐인지 구체적으로 궁금하다 하셨는데, 일단 모든 처짐은 수술이랑 시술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리프팅 종류에 따라서 그 비용, 그리고 자기가 바라는 디자인이 나올 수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또 리프팅도 부작용이 있거든요. 거기에 따른 리스크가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죠. 그러면서 이분이 그래서 처짐 때문에 수술을 비추천하는지 아니면 얼굴형 개선 효과가 크니까 처짐을 감안하고도 수술을 추천하는지 물어보셨거든요. 이거는 각자 상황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가지고 딱 잘라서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전체적으로 보시고, 아, 나는 이런 케이스니까 에이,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난 이런 케이스니까 그래도 처짐 감안하고 하는 게 낫겠다. 각자 판단하시길. 그리고 저보고 이제 처짐이 덜한 것 같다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물어보는 분도 계셨는데, 제가 예전 건 기억이 안 나서 최근 삼 년 거 블로그에 적어둔 것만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울세라 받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올리지오 받았고, 작년에 인모드 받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매년 레이저 리프팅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안 받았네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아마 안 받을 것 같아요. 올해 안 받고 스킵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제가 지금 땡길 게 크게 없어요. 네, 물론 이렇게 막 가까이서 보면 쭈글쭈글 노화는 <laughs> 진행되고 있는데, 네, 음, 요거? 요, 요 정도? 네, 이거까지 제가 생각할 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십 대 때에 비해서 지금 시술이랑 관리를 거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도 처지는 양이랑 처지는 속도가 확실히 느려졌어요. 일월에 인바디 잰 게 체지방이 구 킬로그램, 골격 근량이 십구 점 팔 킬로그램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체지방은 적고 근육은 좀 있는 편인데 급하게 막 살 빼고 급하게 근육 만들면은 오히려 그 옛날에 무한도전 <laughs> 정준하처럼 촌농이 되지만 꾸준히 하니까 진짜 확실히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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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흘러 진짜. 근데 물론 언젠가는 또 땡기러 가야 되긴 되지만 근육량이 느니까 이 흐르는 게 좀 덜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좀 <laughs> 많이 흐른 다음에 진짜 거의 샤페이급으로 <laughs> 흐른 다음에 땡겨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 드는 생각인데 어떤 연예인분 영상을 봤는데 이분이 리프팅을 되게 자주 하시나 봐요. 딱 보면 알잖아. 어, 나 깜짝 놀랐어요. 방송용 화장에다가 프로급으로 조명 써주고 막 전문 필터로 촬영했는데도 그 정도면은 실제로 보면 진짜 마네킹 같을 것 같아요. 리프팅을 되게 많이 해서 만든 피부랑 자연 피부랑 실제로 보잖아요. 그 차이가 있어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리프팅을 되게 자주 해가지고 만든 피부는 피부 얇기도 그러니까 뭐 특이하게 얇아. 그러니까 원래 타고나게 얇은 느낌이 아니고 질감이 다르게 얇, 얇달까? 그리고 뭐가 제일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냐면 피부가 여기 근육에 되게 딱 붙어 있는 느낌 알아요? 어, 진짜 딱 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느낌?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표정으로 있을 때는 되게 예쁜데 이렇게 웃거나 울거나 할 때 좀 얼굴이 무너진달까? 부자연스러운 느낌? 응, 응, 응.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뭐 나 이제 이십 대도 아니고 뭐 삼십 대에다가 또 뭐 내가 얼굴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진 사람도 아닌데 죽자 사자 땡길 필요가 있나? 그리고 또 나이가 드니까 좀 어느 정도 흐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좀 푸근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땡길 거면은 댓글로 막 언니 진짜 이제는 땡기세요. <laughs> 이 정도로 달릴 때까지 버티고 버텼다가 땡기려고요. 다음으로는 저희 이모 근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여러분 계셨거든요. 여기서 잠깐 이모가 왜 등장하냐면 귤튜브 유니버스에서 원조 성형 매니아로 <laughs> 아, 나에게 성형이란 게 이런 것이구나 이거를 알려준 원조 성형 선배이자 가족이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 저희 이모는 그때 이십 대 중후반이었고 이모가 그때 얼굴형 성형을 했어요. 저희 이모는 광대도 하고 이 사각턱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모의 현재 근황을 궁금해 하셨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이모도 당연히 처짐 때문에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차저차 이것저것 하다가 결국에는 거상을 했다. 진작에 했다. 근데 이모가 참 시기가 안타까운 게 지금은 거상이 되게 흔하잖아요. 수술 가격도 떨어지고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모가 했던 당시에는 진짜 병원이 너무 없었어요. 수술 가격도 진짜 비쌌고. 근데 아무튼 저희 이모는 처짐 때문에 결국 거상을 받았다. 아주 오래전에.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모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아예 오픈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수술 받은 분들이 저한테 편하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이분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종합해 보면은 윤곽을 하고 실리프팅 아니면 거상, 이렇게 처짐 때문에 시술이나 수술 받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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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딱 깨놓고 그냥 자본주의적 메타로 생각을 하면은 실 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그리고 거상 수술, 이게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계속 발전하고 있잖아요. 그게 왜겠어요? 찾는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돈이 되니까는 기술이 계속 매년 발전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하고 싶었던 수술이 뭐냐? 광대가 너무 없으니까 여기에 광대를 만들고 싶어서 앞광대에 보형물 넣는 수술을 막 알아봤거든요. 근데 그 수술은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해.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찾는 사람이 없으니까는 발전이 없더라고. 비추천하는 아홉 번째 이유로 유지보수 문제를 들 수 있겠습니다. 아까도 윤곽수술하면은 처짐이 가속화된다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꾸준히 레이저 리프팅을 받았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레이저 리프팅, 실리프팅은 효과가 영구적인 게 아니고 일시적인 효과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윤곽수술을 고려할 때 추후에 리프팅 비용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일리가 있습니다. 제가 실명을 거론하는 건 좀 그렇고 구글에 들어가셔서 윤곽수술하고 처짐 온 연예인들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근데 얼굴로 먹고 살고 매년 자기 외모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는 연예인들도 한 번씩 그렇게 흘러서 나오는데, 아, 일반인이 그걸 감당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죠. 그리고 외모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진 게 아닌 이상 그냥 일반인이라면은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외모의 중요도가 인생에서 자꾸 낮아져요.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외모가 준수한 게 무조건 이득인 건 맞지만 그 중요도가 되게 낮아집니다.
열 번째는 투자적인 관점으로 한번 평가하자면, 왜냐면 윤곽수술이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큰 금액이 들어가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 돈이면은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회복하는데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저런 기회비용을 고려할 수밖에 없죠. 이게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제 이야기만 하자면 인풋 대비 아웃풋이 그렇게 높은 수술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수술하고 더 외모가 나아진 것도 있고 정신적으로 만족한 부분도 있지만 순수 투자적인 <laughs> 관점에서 보면은 인풋 대비 아웃풋이 그렇게 높은 수술은 아닙니다. 제 기준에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제일 높은 수술은 쌍꺼풀 수술. 쌍꺼풀이 수익률이 가장 높은 <laughs> 성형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비추천하는 이유는 쪽팔려서. <laughs> 사람들이 윤곽 수술을 했다고 하면은 막 <gasps> 엄청 놀라면서 약간 윤곽수술 이미지가 성형을 되게 많이 한 느낌? 성형 전후 차이가 되게 클 것 같은 느낌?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는 이 내용에 <laughs> 모두 해당되지만 제가 아는 분 중에 진짜 딱 이것만 한 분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수술 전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분은. 어, 그렇게 억울한 사람도 있는데 이미지가 조금 과하게 자리 잡은 것 같다. 그리고 윤곽수술 했다고 하면은 대놓고 꼽을 주는 년들이 있어요. 저희 빅데이터에 의하면 성형을 단 한 번도 안 한 순수 자연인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절대 꼽을 안 주고 오히려 성형을 한 번, 두 번 윤곽 빼고 다른 수술 한 애들이 꼽을 줘. 성형을 아예 안 한 애들은 그냥 순수한 호기심 알아요. <laughs> 진짜 자기는 아예 살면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순수한 호기심으로 질문을 하고 그렇게 시선을 보낸다면 윤곽을 제외한 성형을 한 년들은 막 진짜 뭐 <gasps> 완전 이렇게 막 벌레 보듯이 하면서 기를 쓰고 꼽을 주려고 한다니까. 그래가지고 뭐 야 니도 성형했잖아 이러면은 자기는 눈만 한 거라서 <laughs> 괜찮대. 눈은 뭐 성형 아니래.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더라니까. 아니 님들 솔직히 말해서 그 뭐 은행 가가지고 현금 훔친 년이랑 금괴 훔친 년이랑 둘 다 똑같은 도둑년이지. 아, 맞잖아요. 어? 옛말에 겨 묻은 개가 똥 묻은 개 보고 뭐라 한다고 하잖아. 옛말에 틀린 말이 없어. 이거 말고 그냥 가장 흔한 사례는 어떤 사례냐면 치과 가면 한 번씩 엑스레이 찍잖아요. 그거 찍을 때 이 고정핀이나 스크류나 플레이트나 고정장치가 보여서 부끄럽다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저는 딱히 부끄럽진 않거든요. <laughs> 그걸 부끄러워하는 성격이었으면 이렇게 유튜브도 안 했겠지. 어, 저는 그걸 딱히 부끄럽진 않은데 이런 경험이 있네요. 저는 여기 턱 끝에만 이제 플레이트가 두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치과에서 엑스레이 찍으면 이게 다 나오거든요. 제 엑스레이에 이렇게 플레이트가 나오니까 그 치의사, 치위생사 쌤인가? 간호사 쌤인가? 예, 보시고 이제 좀 약간 이제 놀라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원래 치과 치료할 때 그냥 엑스레이 띄워놓고 치료하거든요. 근데 이 쌤이 되게 좋은 분이셔서 혹시라도 제가 좀 상처받거나 또 사람들 옴서감서 보면서 막 어, 의아하게 생각할까봐 그게 저를 이제 배려해 주신다고 제 거 설명만 빨리 하고 진료할 때 다른 사람들이 제 엑스레이 못 보게 진짜 빨리 내려주시더라고요. 아직도 생각나는 에피소드. 이 오래 살았잖아요. 살아본 결과 세상에 이렇게 섬세하고 다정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진짜 심성 자체가 못돼 처먹은 사람도 많, 많아서 참 안타까운 에피소드인데 뭐냐면 서울의 강남의 모 병원에 <laughs> 또 대기실에 있는데 여성스럽고 조용조용한 여자분이 왔어요. 아니, 신랑 같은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신랑인지 남자친구랑 같이 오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진료 과정에서 그거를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병원에 근무하는 분이 진짜 로비에서 대기하는 사람들도 다 들을 수 있게 환자분 광대 수술하셨냐고 존나 크게 말하면서 이렇게 막 아, 민망하게 하더라고. 아, 좀 그렇더라고. 안타깝더라고. 얼마나 좀 그랬을까.